지금 즉시 전국의 모든 원전은 단 일기도 빠짐없이 가동 중지시키십시오.
자타공인 연기의 신으로 불리는 배우 김명민.
나한텐 미래예요. 내 미래는 내가 정하는 거고.
충무로 대세 배우 변요한.
朝鮮語だなせばわからないとでも思ってるの？
일찌감치 관객들의 눈도장을 찍은 아역 배우 조은형까지. 그들이 끝나지 않는 지옥 같은 하루에 갇혔습니다.
공룡의 나르샤 꽤 오랜만에 만나는 거죠?
그때가 좋았던 것 같아요.
<laughs> 왜요?
그때는 이제 저를 지켜주는 호위무사였잖아요. 근데 이제는 제가 멱살 휘둘리는 그런 사람으로 만났거든요.
나 보라고! 나 보라고!
잡기 편하고 좋아하는 데가 요 부위인 것 같아요.
자꾸 꼬집어요?
네, 여기를 계속 이렇게 딱 잡더라고요. 아, 여기가 요한이가 좋아하는 데구나.
영화 개봉 전 배우들에게서 미리 듣는 생생한 코멘터리.
명민 아빠랑 요한 오빠는 힘이 많아서 힘들었을 거라 느껴져요.
보셨죠?
배울 게 진짜 많아요.
네, 진짜 배울 게 많아요.
우린 멀었어. 진짜.
대단하신 것 같습니다.
영화 하루의 뜨거웠던 현장 이야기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준영이라는 역할을 맡은 김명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
준영 아빠의 하나뿐인 딸 은정 역을 맡고 있는 조은형이고요.
민철 역의 변요한입니다.
딸이 사고 나기 전 2시간 전에 매일 눈을 뜨는 남자예요.
해외 의료봉사를 마치고 귀국하는 준영. 그는 존경받는 의사입니다.
굳이 분쟁 지역을 찾아다니는 이유가 있으십니까?
그냥 그곳에 가장 부족한 게 의사다 보니까.
또 못 온다며. 나 혼자 있는 거 싫다고.
아니야, 은정아, 그런 거 아니야. 아빠 말 좀 들어봐.
꼭 함께하고 싶었던 딸의 12번째 생일.
여보세요?
누구시죠? 제 딸 전화인데?
사고가 났거든요. 지금.
준영은 싸늘한 주검이 된 은정을 마주합니다. 그 순간 시간은 거짓말처럼 사고 2시간 전으로 돌아가 있는데요. 딸을 구하기 위해선 어떻게든 하루를 바꿔야 합니다.
이제 엄마가 없는 것 같아요. 이제 엄마 어디 갔는지 모르겠는데 엄마 집 나간 것 같아요.
영화 속에 등장을 안 해요?
등장 아예 안 해요. 뭐 혼자서 이렇게 아빠 기다리면서 생일날 혼자 생일 보내고 이런 이게 이제 생일날이었거든요. 그날 사고를 네.
당하는 거.
하루가 반복이 되는데 그 하루가 계속 끝나지 않는다.
현장 여건상 한 장소에서 반복되는 상황을 몰아서 촬영해야 했던 배우들.
또 왔어. 악몽이다 이거 진짜. 아마 수백 번 달렸던 것 같아요. 저 장면을 찍기 위해서. 그 사이사이에 어떤 일들을 겪었는지를 촬영을 아직 안 한 상태에서 비행기 안신을 먼저 다 쳐내야 되는 상황.
같은 듯 다른 연기 본자의 감정씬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한편 준영의 딸 은정은 와이어 액션씬을 반복해 촬영해야 했다는데요.
불편한데 이게.
아, 아니에요, 괜찮아요.
아니에요, 괜찮아요.
별만하네요, 정말.
방문여고 사고.
진짜 대단하네.
한 번에 가면 이제 끝이니까 계속 참으면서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아무래도 이제 제가 계속 죽으니까 많이 찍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
대단하다.
딸을 구하지 못한 절망과 죄책감, 애타는 부성애를 표현한 이 장면은 김명민의 즉흥 연기였다고 해요.
아, 눈 여기 피 나는 것 같아요.
본인도 깜짝 놀란 거죠? 즉흥 연기를 했는데.
지금 놀랐어요. 눈 실핏줄 터졌다 그래가지고.
네.
근데 왜 그랬지? 뭐.
<laughs> 내가 왜 그랬지? 저 표정이 그런 표정인가요?
이게 저게 솔직히 어떤 콘티에 대한 미리 상의가 없이 들어간 부분이어가지고 그냥 닥치는 대로 해야 되겠다. 감정에 맞춰서.
딸이 죽는 끔찍한 하루에 갇힌 준영. 그런 그의 앞에 한 남자가 나타납니다.
아저씨도 나랑 똑같지? 하루 도는 거 맞죠?
하루가 반복되는 또 다른 남자, 민철입니다.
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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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힘들면 나도 돈 벌게. 학교 그만두자. 알았어.
꿈이겠지 싶었는데
구급차 운전기사인 민철, 아내와 다투고 집을 나선 다음 날
그 여자 내 와이프였어요.
사고 현장에서 아내의 죽음을 목격하게 됩니다. 그리고 그 역시 사랑하는 아내가 죽는 하루를 반복해 살아가고 있었습니다.
학생인 부인을 데려다 결혼을 했고 그런 남편이네요.
그쵸, 뭐 동일감이 있죠.
아니, 좀 나쁜 남자고 저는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. 저는 그래도 대의가 있어서 정의로운 구급대원 같진 않아.
똑같죠, 뭐 아버님. 똑같아요. 아니에요.
내가 볼 때.
촬영 내내 뛰고 굴러야 했던 배우들. 하지만 진짜 힘들었던 건 따로 있었습니다.
저기는 햇볕을 막을 수 있는 그늘조차가 없어요. 탈색을 갖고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. 다 시꺼먼 색깔. 특히 이제 우리 감독님. 너무너무 시꺼먼 사람이 저 이제 케냐나 이디오피아의 마라토너가 왔다 갔다 하는 줄 알고 막 뛰어다니거든요. 그지 않니?
아, 공감 가요.
정말 눈밖에 안 보였어요. 눈밖에.
조선호 감독은 그동안 참신한 소재가 돋보이는 영화 각색에 참여하며 내공을 다져왔는데요. 이번 영화 하루를 통해 어떤 잠재력을 터뜨릴지 기대됩니다.
왜 쟤네들이 저렇게 하루가 반복될까? 그런 의구심을 가지고 보시다 보면 같이 같이 풀립니다. 저희 배우들의 연기를 통해서 이제 같이 풀리게 돼요.
네.
악몽보다 더 지독하고 지옥보다 더 고통스러운 하루를 살아가는 두 남자. 그들에게도 과연 내일이 올까요?
바꿀 수 있는 건 다 바꿔볼 거야. 그럼 하루가 바뀔지도 몰라.
영화 하루였습니다.